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제이십사 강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차크라의 첫 번째 나팔, 두 번째 나팔, 세 번째 나팔을 불렀을, 불렀을 때 네 번째 나팔에서 뭐냐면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날개가 생긴 거니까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앞으로 화가 세 번 있을 것이다, 더 있을 것이다고 할 때에, 그러면 다섯 번째 차크라가 열렸을 때 지금 화를 얘기한 거잖아. 황충들이 나와서 사람들에게 해를 주는 거. 그게 나왔고, 그럼 여섯 번째 차크라가 두 번째 화죠. 자, 그게 이제 그럼 여섯, 여섯 번째 나팔. 그러니까 그거가 여기 바로 요한계시록 구 장, 구 장에 나와 있는 거죠. 구 장의 십이 절부터가. 그러니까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그러니까 이게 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천사, 다섯 번째 천사 나팔이 첫째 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외쳤던 그 화, 재앙에 대해서, 첫 번째 재앙에 대해서 그게 바로 다섯 번째 나팔 부를 때가 첫 번, 첫 번째 화라는 거였죠. 그런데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로다, 이르리로다 하는 건 뭐예요? 여섯 번째 착, 일곱 번째 나팔 두 번 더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할 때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나팔 가진 여섯 번째 천사죠. 여섯 번째 천사에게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큰 강 유브라데에 누가 결, 네, 네 명의 천사가 결박을 돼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네 천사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여러분이 그 일곱 개의 봉인을 뜯을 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칠교의 칠서신에서 칠봉인 해제하지 않았습니까? 칠봉인 해제할 때 여섯 번째 봉인을 해제할 때에 네 천사가 나왔어요. 그거를 다시 한번 보면은, 어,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요한계시록 칠 장, 지금 구 장 하고 있는 거니까 칠 장에 보면은 이후에 네 천사가, 네 천사가, 그러니까 여섯 번째 봉인을 딱 뜯었어, 뜯어가지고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면서 딱 볼 때에 네 천사가 딱 모퉁이에 천, 섰다 하고 이렇게 돼 있죠. 네 천사가 딱 모퉁이에, 내 모퉁이에 섰다. 그러니까 네 천사가 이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때 네 천사로 얘기할 때 이 네 천사는 지수화풍, 네 가지 그 원소, 원소를 지배하는 그 하늘 세계. 그러니까 이 네 천사라고 하는 것은 지수화풍이라고 하는 것이 땅의 지수화풍도 있고요, 하늘의 지수화풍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땅의 지수화풍, 하늘의 지수화풍. 그리고 하늘의 지수화풍, 하늘의 지수화풍을 천사라고 하는 건 하늘의 존재니까 하늘의 지수화풍.
땅의 지수화풍. 근데 하늘의 지수화풍이 되는 거죠. 하늘, 하늘 세계의 지수화풍. 그 하늘 세계의 지수화풍을 각각을 관리하는 천사, 넷. 넷. 이게 뭐야? 이게 그 운명의 수레바퀴에 보면은 여기 처음에, 처음에 여러분들이 그 어떤 세계를 나타내는 수레바퀴 볼 때 사람, 독수리, 사자, 송아지는 날개가 없잖아요. 그렇죠? 없는데 알이 생성됐잖아요. 없는 새. 시작할 때. 그리고 시, 그 스물, 이게, 이게 이제 스물, 이십일 번 카드죠? 이십일 번 카드인데 스물두 번째죠. 순서로는. 근데 이것이 열 번째, 열 번째 왔을 때는 십 번 카드, 십 번째 왔을 때는 날개를 달았어요. 날개 달린 사람, 날개 달린 독수리, 날개 달린 송아지, 날개 달린 사자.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하늘의 지수화풍을 뜻하네요. 그래서 우리가 땅의 세계에서 하늘의 세계로 올라왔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네 천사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네 개를 뜻한다는 거죠. 이 날개를 단 요 네 개, 네, 네 명의 천사는 요 날개를 단 네 동물, 신성한 네 생물로 표현되는데 이것이 지수화풍이다. 하늘의 지수화풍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섰다. 그래서 제가 이걸 전이라고 그래서 전. 그러니까 땅이 네 모퉁이니까 전. 밭전이라는 거예요. 밭전. 이 전인데 이 네 모퉁이잖아요. 네 모퉁이에 이렇게 밭전 상태라는 거예요. 땅의 네 모퉁이에 섰는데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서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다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그렇게 해서 이 네 천사에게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인 치는 것이 다 끝날 때 십사만 사천의 인을 치는 게 다 끝날 때까지는 해하지 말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지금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 하나님의 종들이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마라. 그래서 이렇게 묶어놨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바람을 붙잡았다고 그러잖아요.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묶어놨다. 그러니까 어떤 작용을 가지 못하게 해놨다는 거죠. 이 어떤 그 지수화풍의 작용이 일어나지 않도록 바람으로 인해서 그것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지수화의 작용, 바람, 풍, 그 네 요소가 어, 돌아가면서 이렇게 어떤 그 메커니즘을 돌리는 그거를 가동이 안 됐고 묶어놨다는 거죠. 그래 묶어놨다. 그러니까 네 천사를 묶어놨다는 게 뭐예요? 아, 네 천사를 묶어놨다는 게 여기, 여기 인치는, 인치기까지, 인치기까지 묶어놓는다. 그런 얘기였죠. 그래서 인을 쳤다는 거죠. 인을 쳤, 그래서 지금 봉인을 다 인을 쳤잖아요. 쳤으니까 지금 그 여섯 번째 차크라에다가 다시 그 나팔을 불 때는 이때는 이제 인이, 인 치는 게 끝났으니까 봉인 해제할 때 끝났으니까 이때는 뭐예요? 이때는 내 천사를 풀어주는 거죠. 풀어줘서 마음껏 놀아라 그런 얘기죠. 예. 그래서 이게 뭐예요?
그래서 큰 강 유브라데에 걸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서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가 이렇게 나팔 그 천사가 이렇게 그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이게 된 건데, 그러면은 이것이 큰 강 유브라데라는 게 큰 강 유브라데는 거 어디 있는 겁니까? 아, 큰 강 유브, 유브라데는 그 유프라테스 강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 이, 이라크, 이라크 바그다드 가면은 바그다드 주변에 뭐가 있어요? 유프라테스 강 있잖아요. 유프라테스. 그렇죠? 유, 유, 유브라, 유브라, 유, 유프라테스, 유프라테스. 유프라테스와 뭐 티그리스 강인. 거기가 그 수메르 문명이 거의 발상지 아니에요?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와 티그리스 강이 있는데, 그럼 이라크에 있는 그 유프라테스 강을 얘기하는 겁니까? 이렇게 여러분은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 유프라테스 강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유프라테스 강은 그러니까 이게 이 지금 성경이 나오는 배경이 사실은 뭐라는 겁니까? 성경이 나오는 배경이 원래 이 그 팔레스틴 지방하고 거기가 그 아브라함이라든가 이런 존재들의 근거지가 원래 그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에서 시작을 한 거란 말이에요. 거기에 우르라는 도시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아브라함이. 거기 그래서 어 이쪽 그 서쪽으로 옮겨가면서 그 팔레스틴으로 간 거죠. 그 거리가 멀지 않잖아요. 거기 이라크 옆에 시리아가, 시리아 아래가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시리아 지나가지고 이렇게 레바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어 이스라엘 땅 지금 현재 거기를 보면은 이라크까지 멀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라크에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이 있는 거기에 우르라는 도시에서 아브라함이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이 여기 이 그 지역의 개념을 가지고 이 그 하나 한마디로 요런 개념들을 이렇게 그 설명을 한 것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그럴 때 우리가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거, 에덴 동산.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에덴 동산을 묘사를 할 때 이 유프라테스 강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에덴 동산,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에덴 동산이 어디 있다. 우리가 지금 에덴 동산으로 들어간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 에덴 동산에 들어가니까 불타는 두루검, 두루도는 불검이 있어가지고 거길 통과해서 지금 들어, 여기가 사실, <laughs> 여기가 에덴 동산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에덴 동산인데 에덴 동산으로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들어가니까 에덴 옛 황무지라고 그랬어요. 제가 황무지로 변해 있는데 아담과 이브가 떠난 이유는 황무지다 거기가. 그런데 들어가 보니까 아직 강물은 이렇게 강줄기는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강의 그 원료, 모든 강의 시작은 에덴에서 시작했다. 이게. 그러니까 모든 강의 원류. 그러니까 뭐라 그래? 발원지라고 그러죠? 모든 강의 발원지. 그 강이라고, 그 모든 강의 발원지, 그 발원지는 그 발원지, 그 근원의 강, 근원의 샘물, 그 근원의 샘물은 땅의 세계와 하늘의 세계, 모든 세계의 근원이 되는 그 강물의 원천, 원래 그 샘은 에덴 동산에 있다고 하는 거죠. 그 에덴 동산에서 강이 일단은 네 개로 갈라져 나갔다. 이렇게 설명한다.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에덴 동산의 창설을, 에덴 동산이 만들어지는 그거를 보면은, 창세기 이 장을 보면은, 그 이 장의 칠 절을 가면 어떻게 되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어가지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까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그랬잖아요. 되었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 동산을 창설했다고 그랬죠. 동방. 그래서 우리가, 제가 아시아 일곱 교회에 서신을 보냈다 할 때 그 아시아라는 게 동방이라는 거예요. 동방. 우리가 동, 우리가 아시아를 동쪽, 유럽을 뭐예요? 서쪽이잖아요. 그러니까 동방, 그러니까 아시아. 아시아의 에덴에, 그러니까 아시아 일곱 교회라는 게 뭐예요? 그게. 아, 동방이네. 동방. 동방 에덴의 동산을 창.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 에덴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 에덴이 있는데 그 에덴 안에 동산을 창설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 몸이 에덴이요. 에덴인데 우리 몸 안에 에덴이 있는데 그 에덴 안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뒀다. 생명으로 뒀다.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 몸속이 에덴이라고 볼 때 우리 몸의 에덴에서 사람을 창조를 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 사람이 창조됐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의, 자, 그럼 이 보혜사 성령이라는 게 하나님을 대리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들어와서 만드는 거니까 이건 역시 하나님이 창조하는 거죠. 이게, 이게 지금 창조돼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둘째 아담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그 시작할 때 그 아담을 첫째 아담이라고 한다면 요게 지금 둘째 아담이 되는 거잖아요. 에덴에서 다시 창조가 됐잖아, 지금. 이 둘째, 이 아담을 가리켜서 리빙 소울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리빙 소울. 그래서 여기 그, 이 아담을 가리켜서 생명, 살아있는 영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육체라고 하지 않고, 육, 이렇게 하지 않고, 리빙 소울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리빙 소울. 그 리빙 소울이라고 하는 이 존재가 둘째 아담이 만들어진다고 제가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긴 자라고 하는 것은 둘째 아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창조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창조가 돼가지고 그 창조된 걸 육화하는 거죠. 이제 육화 작업을 여기서 여섯 번째 차크라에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에 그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었다. 자, 똑같은 일이 발생을 했잖아요, 지금. 어디서? 우리 몸속에서. 그러니까 에덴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 몸이 몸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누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덴은 여러분 몸속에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몸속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여러분이 창조가 돼서 나온 겁니다. 나오는 거죠. 이긴 자로 나오면은 그렇게 될 때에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신다. 그럴 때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다. 그러니까 생명나무와 지식의 나무 두 가지 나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그러니까 여기 우리 몸에 에덴이 있다면은 우리 에덴, 에덴의 그 동산, 그렇죠? 거기에 동산, 그 에덴의 동산을 창설했고 거기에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 바로 지식의 나무를 거기에 두었다 라고 하는 거, 한가운데 그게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 있다는 거예요? 생명나무와 선악의 나무가 여러분의 몸속에 있는 거죠. 왜? 여러분의 몸을 에덴이라고 그랬고 에덴 동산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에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바로 그런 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나무를 가리켜서 여러분 몸속에는 요게, 요게 뭐 두 개의 나무가 이렇게 엮어져 올라가는 것이다라고 제가 그래서 이 과정이 표현을 했습니다.